우선 매직링을 만들어 줄게요. 매직링 만드는 방법은 정면에서 봤을 때 선이 세 줄이 되도록 감아주고 한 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우리는 지금 연습 단계니까 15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 한길 긴뜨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슬을 3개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이 사슬 3개는 기초코예요. 한길 긴뜨기의 기초코인데 얘는 기초코 역할을 하면서 한길 긴뜨기 1개의 역할도 해줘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길 긴뜨기를 해볼게요. 실을 걸고 요 구멍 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을 또 걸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늘에 실이 3개가 걸려 있어요. 여기서 실을 걸고 2개만 통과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실을 걸고 2개만 통과 하면은 짠! 한길 긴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15개를 만들기로 했잖아요. 제가 아까 그 기초코 사슬 3개, 사슬 3개가 기초코이자 한길 긴뜨기 1개로 쳐준다 했죠? 그래서 우린 지금 2개를 완성한 거예요. 그럼 앞으로 13개만 더 만들면 되겠네요. 제가 지금 7개 정도 만들었는데요. 만들다 보면은 이 부분이 점점 줄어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튀어나온 실까지 이렇게 꽉 잡아주시고 얘를 이쪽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마저 할게요. 한길 긴뜨기 15코를 만들었습니다. 초보 때는 이렇게 한 단 만들 때마다 내가 몇 코를 했는지 세보는 게 좋아요. 세는 방법은 여기 옆에를 보면은 사슬 코가 보여요. 얘네를 한 개로 세아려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세거나, 아, 나는 코는 좀 헷갈린다 하면은 이거는 기둥이에요. 우리가 만든 한길 긴뜨기. 얘를 기둥이라고 부르는데요. 얘를 세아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5개. 우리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사슬 3개까지 포함해서 15개입니다. 이 동그라미가 매직링이에요. 이제 이 매직링을 줄여줄 건데요. 줄이기 전에 초보분들은 빼뜨기 할 곳을 표시를 하고 줄일게요. 저는 단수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최고 난이도, 일단 빼뜨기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빼뜨기 위치는 우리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사슬 3개 있죠. 사슬 3개를 찾아주세요. 우리가 처음 만들었던 사슬 3코예요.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슬. 우리는 여기 네 번째 사슬 있죠. 네 번째 사슬의 반코와 세 번째 사슬의 반코, 얘네를 겹쳐서 표시를 해 놓을 거예요. 자, 잘 보세요. 네 번째 사슬의 반코와 세 번째 사슬의 반코를 요렇게 위에서 봤을 때는 요런 모양이에요. 요렇게 네 번째 사슬의 반코와 세 번째 사슬의 반코에 같이 끼워줍니다. 제가 초보 때 이 역경을 못 넘겨서 코바늘을 한 달 쉬었어요. 요게 처음에는 힘들어도 나중에는 진짜 편해요. 나중에는 금방 해요. 이거 없어도 해요, 나중에는. 그래서 지금 초보 때만 이 역경을 잘 참고 넘기시면 됩니다. 여기 잘 끼웠으면 이제 마커링을 닫아줄게요. 매직링을 줄여볼게요. 매직링 줄이는 방법은 이 실을 잡아당기면 여기 있는 실 둘 중에 하나가 줄어들어요. 요거 한번 당겨볼게요. 이렇게 지금 요 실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요 줄어든 실을 이쪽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아, 너무 많이 줄였다. 이 실을 당겨주시면 나머지 하나의 실이 줄어들어요. 얘를 완전히 쪼만해지게 이렇게 줄여줍니다. 당겨줍니다. 이제 아까 처음에 있던 그 실, 제일 처음에 당겼던 실을 잡고 당겨줍니다. 아까 그 동그라미가 없어졌죠? 완전히 줄어들었죠? 그럼 이제 1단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다시 바늘을 넣어줍니다. 바늘을 다시 넣어줬고요. 우리 아까 표시한 곳에다가 바늘을 넣고 마무리할게요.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서 빼옵니다. 얘를 한 번 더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1단 완성! 1단이 완성된 거예요. 이제 이거는 빼줄게요. 뒤에 있는 끈은 짧게 잘라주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잡고 동그랗게 같이 떠주면 돼요. 이제 2단을 만들기 위해서 사슬을 3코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를 어디서 시작하느냐? 지금 여기 보이는 구멍 있죠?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 막 여긴지 여긴지 헷갈리는 분들 계시거든요. 여기 아니고 여기에요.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줄게요. 짠! 그 다음으로 한길 긴뜨기를 할 곳은 여기예요. 여기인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보시면은 한길 긴뜨기를 여기다가 하면 안 되고요. 여기다가 해야 돼요. 이렇게 두 선을, 선이 두 개가 되도록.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옆에 있는 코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아까 빼뜨기를 여기 반코 여기다가 해줬잖아요. 빼뜨기를 여기다 하면서 한길 긴뜨기도 여기다 하다 보니까 얘가 지금 이만큼 벌어진 거예요. 원래는 요 정도인데. 그래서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줘야 돼요. 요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바늘을 넣고 한길 긴뜨기를 해볼게요. 실을 걸고 이렇게 들어가서 실을 또 걸고 나와서 두 개만 통과, 두 개만 통과, 이렇게. 우리는 지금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씩 해야 되니까 같은 곳에다가 한 번 더 할게요. 짠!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했죠? 그럼 이제 나머지 코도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게요.
한 바퀴 다 돌았고요. 이제 마무리를 해줄 차례예요. 마무리를 제가 아까 1단에서는 사슬의 하나, 둘, 세 번째의 반코와 네 번째의 반코 겹쳐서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하나, 둘, 셋, 세 번째 여기 있죠? 세 번째 사슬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 지금 해볼게요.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서 나옵니다. 요 나온 거를 한 번 더. 짠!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3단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슬을 3코 만들게요. 여기서 이제 초보들이 초보라서 할 수 있는 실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첫 번째 한길 긴뜨기의 위치와 마무리 한길 긴뜨기 위치예요. 한길 긴뜨기가 시작되는 곳은 여기고요. 한길 긴뜨기가 마무리되는 곳은 여기예요. 초보 때는 헷갈려가지고 여기서 시작할 때도 있고 마무리도 여기서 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우선 첫 번째 한길 긴뜨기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는 여기다가 한 코에 두 개를 해줄 거예요. 하나 했고 똑같은 곳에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한 코에 두 개 했죠? 그 다음 코에는 한 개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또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볼게요. 마지막 한 코 남겨놓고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여기서 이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은 마지막 한길 긴뜨기 한 부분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라는 점, 여기는 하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 두 개를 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이렇게 했고 마무리하는 법은 아까랑 똑같이 하나, 둘, 셋, 세 번째 사슬 여기죠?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통과해주면 짠! 완성! 요게 처음 만들면 제 거보다 더 막 이렇게 막 우글거릴 수도 있어요. 막 요렇게. 그거는 다리미로 한번 이렇게 밀어주면은 금방 펴져요. 처음에 원래 털실들이 걔들이 좀 그렇거든요. 여튼 한길 긴뜨기로 원형 뜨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요거 이제 할 줄 아시니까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요런 거 코스터에 포인트 주는 거 배워볼게요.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제가 색깔을 일부러 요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요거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